어, 이제 이게 인강하고 수학학원을 같이 어, 다녀도 되냐 이거 같은데, <clears throat> 어, 일단은 저기 이게 좀 많이 다른 게 그 실력에 따라 많이 다릅니다. 일단 인강도 이제 자기가 어떤 기본이 안 되어 있는 학생하고 기본이 잘 잡혀 있는 학생들하고 당연히 그 어떤 실력차가 나고 선택하는 강사가 다르듯이, 그죠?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, 이건 솔직히 얘기하면 그 둘 다 병행하는 게 저는 좋죠, 당연히. 자, 열심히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인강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학원도 선택이 될 수 있는데, 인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반적인 어떤 아주 큰 자본을 가지고 어떤 강사들이 이제 자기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최신의 문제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아주 연습이 잘 된 학생들한테는 여러 인강 강사들의 수업을 듣는 거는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새로운 문제들도 많이 볼 수 있고 시중에 많이, 아, 시중에는 안 파는 문제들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되죠. 근데 거꾸로 얘기하게 되면 실력이 낮은 학생들한테는 그게 큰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어요. 왜냐? 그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그 센수학 책이라든지 그 다음에 학교 교과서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가운데서 이제 어려운 문제를 보게 되는 거죠. 음, 그게 어, 어떤 일이냐면 뭐 기본이 안 돼 있는데 약간 스킬 같은 거를 배우게 되는 거죠. 물론 모든 인강 강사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그게 아닌데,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어느 정도 경향성을 놓고 봤을 때 그 좀 잘 되어 있는 학생들이 어떤 스킬을 배우게 되면 굉장히 유용한데, 그게 아니고 기본이 안 되는 상태에서 스킬을 배우게 되면 그거는 저는 조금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. 이건 사람에 따라 견해가 다를 수 있는데, 전 일단 견해가 일단 우선 만약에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문제가 잘 풀 수 있으면은 인강도 충분히 좋은 뭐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어, 내가 기본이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인강보다는 약간 자기를 이제 정확하게 케어해 줄 수 있는 학원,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걸 풀 수 있고 못 풀고 이런 것들을 딱 갈라서 정확하게 어떤 그 가지치기를 통해서 문제를 줄 수 있는 학원들이 자기한테 맞는 거죠. 그러면 둘 다 병행은 어떻게 하느냐? 초반에 제가 둘 다 하면 좋긴 좋다고 했는데 지금 잠깐 든 생각은 아마 그럴 시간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. 않을 거예요. 왜냐면은 인강도 이제 커리를 타게 되면은 거의 하루에 한 세 시간 잡아먹는 건 일도 아니죠. 근데 수업 듣는 것만 세 시간이에요. 수업 듣는 것만. 수업 듣는 것만 세 시간이고 그걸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되고 내 것으로 만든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하루에 세네 시간은 그냥 잡아먹게 되는 거죠. 근데 그 상황에서 또 내가 학원을 가서 세 시간 공부를 하고 또 뭐 숙제를 받게 된다. 그러면은 이게 어 물론 매일 학원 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것들의 양이 이렇게 쌓이게 되면은 뭐 이도저도 아닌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. 그래서 어, 특히 초창기죠, 그죠? 이제 이 학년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수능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뭔가 자기의 어떤 저기 음, 실력을 정확하게 가늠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기본이 잘 안 돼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어, 인강보다는 과감히 그냥 자기를 케어해 줄 수 있는 학원으로 가는 게 맞다. 그죠? 그럴 거고, 그 다음 저는 나는 웬만한 문제는 다 되어 있고 어느 정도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생각되면 그러면 그때서는 이제 어느 정도 인강도 들어보고 새로운 문제를 많이 접해보는 게 좋다라는 거죠. 그죠? 둘 다 동시에 하면 안 되냐? 여력이 있으면 할 수 있지만은 그게 시간이 많이 뺏기고 어, 힘들다고 하면은 저는 자기한테 맞는 거를 스스로 생각해서 혹은 뭐 상담을 통해서 하나를 선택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. 그죠? 둘 다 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어, 요약을 하게 되면 둘 다 동시에 다니는 건 아주 잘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. 그리고 어, 자기를 케어해 줄 수 있는 학원이 저는 더 맞다라고 봅니다. 음, 네.